김노을 기자, 영화 이십팔 일 후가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. 지난 이천삼 년 개봉한 영화 이십팔 일 후는 영국의 한 영장류 연구시설에 무단 잠입한 동물권리 운동가들은 여러 대의 스크린을 통한 폭력 장면에 노출되어 있는 침팬지들이 쇠사슬에 묶여 있거나 우리에 갇혀 있는 것을 발견하며 벌어지는 일을 그렸다. 침팬지들이 분노 바이러스에 감염되었다는 한 연구원의 공포 어린 경고를 무시한 채 동물권 리 운동가들은 그들을 풀어주게 되고 그 즉시 감염된 동물들로부터 피해 공격이 시작된다. 분노 바이러스가 유출된 이십팔 일 후 교통사고를 당해 의식을 잃 어떤 짐, 실리언 머피분, 이 런던의 한 병원에서 깨어난다. 텅 빈 병원에서 어리둥절하며 밖으로 나온 짐은 런던 시내 어느 곳에서도 사람 그림자 하나 보이지 않자 경악한다. 날이 어두워질 때까지 사람들을 찾아 거리를 헤매던 짐은 성 당에 들어갔다가 겹겹이 쌓여있는 시체 더미를 발견한다. 짐이 다가오는 신부에게 말을 걸려는 순간 두 눈이 핏빛으로 물든 신부와 감염자 무리들이 그를 뒤쫓는다. 필사적으로 달아나던 짐은 또 다른 생존자 셀레나, 나오미 해리스 분 와 마크, 로아 헌틀러 분의 도움으로 간신히 위기를 모면한다. 그들로부터 영국을 완전 황폐화시킨 후 전 세계로 퍼졌을 바이러스의 재앙을 알게 된 짐은 혹시라도 무사할지 모를 가족을 찾아갔다가 오히려 감염자의 공격을 받고 마크를 잃는다. 또 다시 은신처를 찾아 방황하던 짐과 셀레나는 어느 빌딩에서 프랭크, 브랜든 글리슨 분와 해나, 미간 번스 분, 부녀를 만나고 그곳에서 생존자들을 안전하게 지켜주겠다는 무장군인의 방송을 듣는다. 이에 마지막 희망을 건 네 사람은 헨리 소령, 크리스토퍼 에클리스톤 분을 찾아 맨체스터로 향한다. 하지만 감염자들의 공격보다 훨씬 더 끔찍한 사태가 그들을 덮쳐오기 시작한다. 데니 보일 감독이 연출한 영화 이십팔 일 후는 사 일 새벽 두 시 삼십 분 슈퍼액션에서 방영된다.